안녕하세요. 드라마의 찐 시민 남자 리뷰아재입니다. 더 글로리 오프닝에 등장하는 뱀에 관한 의미 분석 영상을 올린 뒤 많은 분들이 하나의 질문을 주셨습니다. 만약 아재의 예상대로 에덴빌라라는 이름의 문동은 집이 에덴 동산을 의미하는 것이고 박연진 패거리들의 욕망을 건드려 복수하는 문동은이 에덴의 뱀이라면 도대체 할머니는 누구냐 라는 질문. 그래서 이번엔 1회 첫 등장 시 문동은과 많은 의미를 담아낸 듯한 인트로 속 주인공 집주인 할머니에 대해 예상해보겠습니다. 제 예상이 100% 정답일 순 없지만 분명 오프닝에 등장한 뱀과 선과 악, 그러니까 천사와 악마가 공존하는 에덴빌라의 옥상을 떠올려 볼 때 이는 어느 정도 기독교적 해석이 가능한 부분은 맞을 듯 싶습니다. 더 글로리 자체에서도 이런 종교적 메시지가 여러 군데서 등장했으니까요. 그래서 처음 에덴빌라와 에덴 동산을 연결하는 리뷰를 작성 시 그 에덴빌라의 주인인 할머니에 대한 예상도 했었습니다. 김은숙 작가의 전작인 도깨비에 등장했던 덕화처럼 그 할머니도 신적 존재가 아닐까 하는 예상, 문동은이 밝히지 않은 직업을 미리 알고 있고 기다렸다는 듯이 동은에게 싼값에 집을 내어주고 또한 동은의 칼이 되기로 한 주여정의 세명시 입성에도 직접적 도움을 주었으니 불안한 영혼들을 돕는 에덴의 주인, 즉 하나님의 포지션이지 않을까 말이죠. 그런데 더 글로리는 도깨비와 같은 판타지가 아닙니다. 또한 하나님의 포지션으로 복수를 돕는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기도 하죠. 그래서 좀 더 현실적인 예상을 해봤습니다. 그렇다면 문동은에 대해 말하지 않은 것도 알고 있었던 만큼 동은에게 접근한 목적이 있는 사람 아닐까. 그리고 이렇게 방향을 잡고 나니 두 가지 복선이 눈에 띄었습니다. 집주인 할머니는 동은이 에덴빌라에 처음 온 날 그녀에게 선물이라며 나팔꽃을 꺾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꽃에 대한 설명을 해주었죠. 아래를 보고 있는 나팔꽃은 천사의 나팔꽃이요, 하늘을 향해 있는 나팔꽃은 악마의 나팔꽃이다. 그리고 이 꽃은 밤에만 향기가 난다. 그냥 들었을 땐 단순히 꽃에 대한 설명이지만 이미 많은 분들이 아시듯 이 꽃들은 등장인물에 대한 성향과 일치하죠. 인물 포스터 중 모두 아래를 보고 있는 동은의 조력자들은 천사의 나팔꽃, 즉 선, 그리고 모두 하늘을 바라보고 있는 박연진 패거리들은 악마의 나팔꽃, 즉 악.
밤에만 향기가 나는 것 또한 이들이 어둠, 즉 안 좋은 일을 행할 때만 생기가 넘치던 모습과 일치합니다. 그런데 할머니는 그런 동은에게 악마의 나팔꽃을 꺾어 선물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장면을 이렇게 예상합니다. 할머니가 동은의 복수에 직접적인 역할을 하게 된다. 꽃을 꺾는 것이 그들 중 누군가를 꺾는다는 의미가 아닐까 싶은 거죠. 그리고 그렇게 꺾어버린 가해자를 동은에게 선물한다. 즉 할머니도 동은과 마찬가지로 그들에게 복수를 해야 할 명분이 있는 사람이고 꽃을 대신 꺾어준 만큼 동은 대신 손에 피를 묻혀줄 사람이 아닐까 싶은 거죠. 하지만 또 다른 복선을 보면 이야기가 정반대로 흘러가기도 합니다. 1회에서 할머니는 동은에게 꽃을 선물한 뒤 도기를 깨서 버리려 합니다. 그리고 그 장면은 동은의 기억 속 윤소희의 죽음과 오버랩이 되죠. 옥상에서 떨어져 산산조각 나버리는 장면으로 말입니다. 저는 그래서 이 장면이 등장한 이유가 할머니와 윤소희의 관계를 보여주는 장면이 아닐까 싶었습니다. 즉 아까 말했던 박연진 패거리에게 복수할 명분이 소희의 죽음인 거죠. 그럼 앞선 내용과 지금이 같은 말인데 뭐가 정반대냐 물으시겠죠. 이번엔 그 복수의 대상에 문동은도 포함이 되는 거죠. 아시다시피 소희는 문동은 이전에 박연진에게 괴롭힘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문동은은 그런 소희를 외면했죠. 하지만 단순히 윤소희를 외면했단 이유로 복수의 대상이 될 순 없습니다. 더 큰 명분이 있어야죠. 그게 저는 문동은 스스로 방관자라고 칭하며 죄책감을 갖고 있는 윤소희 사건 같습니다. 소희 죽음에 대한 진실을 알고 있었으면서 진실을 밝히지 않은 동은에 대한 복수. 지금까진 소희와 마찬가지로 박연진 패거리에게 괴롭힘을 당한 동은으로 알고 돕지만 차후 그녀가 윤소희 죽음에 대해 이미 진실을 알고 있었다는 걸 알게 되며 동은도 복수의 대상에 포함이 되는 거죠. 그렇다면 복수를 다 끝마친 후 행복해질 수 없다는 동은의 대사처럼 그녀의 결말도 해피엔딩이 될 순 없겠죠. 또한 문동은이 에덴의 뱀일 경우 그 뱀을 벌한 것이 에덴의 주인이었던 것만큼 집주인 할머니가 동은에게 벌을 내리는 것도 예상 가능한 해석일 듯 싶습니다. 과연 여러분은 에덴 할머니의 정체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리뷰아재는 또 다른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